안녕하세요. 자연주의 피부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겨울철에 적합한 립 관리 방법 그리고 립 추천템을 가져왔는데요. 예고! <laughs> 못 보셨죠? 제가 좋아하는 최애템들로 구성해왔습니다. 그리고 이건 저도 아직 안 써본 거라 좀 리뷰 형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립 관리 제품인데요. 일단 아리따움 진저 슈가 스크럽 요거, 그리고 너무나도 유명한 바세린 제품입니다. 이거는 다 아시겠지만 제 지인들도 다 좋다고 해요. 근데 저희 친언니는 입술에 좀 남는 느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각질 제가 직접 써보고 어떤지 좀 솔직하게 말씀해드릴게요. 이렇게 맨 입술 상태에서 슈가 스크럽 발라볼게요. 이게 진저 슈가 스크럽이라 그런지 약간 생강향이 입술에 듬뿍 발라주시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요. 그냥 진짜 집에서 설탕으로 각질 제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꿀이랑 발라서 <laughs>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이게 알갱이가 겹겹이 있으니까 각질 제거 진짜 잘 될 것 같긴 한데 이 상태에서 10분간 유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써봤는데 남는다는 느낌이 뭔지 알겠어요. 근데 그거는 딴 게 아니고 이게 오일인 것 같은데? 그리고 얘가 물에 닿자마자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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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럽더라고요. 저는 좀 까칠까칠하고 아야 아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할 줄 알았는데 슈가라 그런가 스르륵 녹으면서 입술에 크게 자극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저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얘가 확실하게 각질을 확 제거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구나. 그래서 스팀 타월을 하고 하시면은 좀 더 효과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남는 느낌이 싫다 그러시면 또 타올로 한번 슥슥슥슥 닦아내시고 그 다음에 이 바세린을 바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디 잡지에서 봤는데 바세린이 크게 비싼 거랑 성분면에 있어서는 다르지 않다고 그런 기사를 봐가지고 그런지 좀 싸고 어디에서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바세린을 애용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또 이게 장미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향도 그렇고 색도 살짝 나는 이 바세린을 바르는데 제가 모델로 촬영을 다니면서 메이크업 실장님들이 메이크업 지울 때 바꿀 때 바세린을 발라놓고 다른 메이크업을 쑥쑥 하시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출근 준비하실 때 이렇게 입술에 바세린 먼저 발라놓고 이런 거 다 저런 거 다 하고 그 다음에 립을 바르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. 제가 이제 매트한 립을 바를 거기 때문에 이 번들거림을 죽여야 돼요. 한 10분 동안 이렇게 입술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얘를 한번 쓱 닦은 다음에 이 뽀송뽀송한 상태에서 매트한 립들을 한번 얹어보도록 할게요.
자, 이제 대망의 저의 최애템들 짜잔! 공개합니다. 맨 처음으로 우리 여성분들은 좋아하지만 남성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 강렬한 레드 립이 있습니다. 저도 루비우 같은 경우에는 좀 수채화 물감처럼 촉촉하게 빨간 이렇게 번진 듯한 립 표현할 때 많이 쓰거든요. 요 컬러예요. 굉장히 강렬하죠? 힘 조절하고 양 조절하는 거에 따라서 더 연하게 또 진하게 될 수 있거든요. 생각하시면서 바르시면 되고요. 진짜 촬영 갈 때 제가 정말 많이 써요. 페리페라가 아시다시피 지속력이 너무너무 좋잖아요. 좀 착색도 있긴 하지만 <laughs> 무슨 일을 하든 너무 오래 가서 제가 애용을 하는데 컬러도 좀 장밋빛 컬러, 로즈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말린 장미 이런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컬러와 또 이거 물건이에요. 치명적인 <laughs> 척을 하고 싶을 때 우리 하늘 아래 같은 컬러는 없다고 요 컬러거든요. 이 컬러가 이 컬러와 이 컬러의 합의점을 볼 수 있는 컬러예요. 좀 자연스럽게 여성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또 센 느낌이 나기도 하고 좀 묘한 느낌이 나는 컬러인데 얘네들은 여름에 쓰기도 하지만 이 가을 겨울에 딱 만나면 분위기가 팍 증폭되는 느낌이 있잖아요. 딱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 중에 가장 매트한 거를 찾자면 당연히 루비우고요. 자, 이런 매트한 느낌 대 제가 준비한 돌체앤가바나 틴트인데요. 이것도 매장에서 진짜 안 지워진다고 해가지고 제가 팝업 스토어 열렸을 때 샀거든요. 죄송하지만 국내에서는 지금 구하실 수가 없어요. 촉촉한 느낌 생각하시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어요? 이렇게 매트한 거랑 이게 강렬한 그런 촉촉한 느낌인데요. 저는 겨울에 좀 립 관리하기 귀찮고 그럴 땐 촉촉한 거 많이 바르기도 하지만 사실 촉촉한 제품을 바른다고 입술이 촉촉해지진 않아요. 근데 막 바람 맞고 막 이러면 이 끈적한데 얼굴에 막 여기 자국 나 있고 이거 다 공감하시죠? 목도리 할 때 막 끈적끈적 묻어 너무 싫잖아요. 매트한 립을 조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투자를 해서 립 관리를 하신 후에 바르시면 진짜 분위기 있는 겨울 여성이 되실 수 있어요. 루비오부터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런 매트한 립 바를 때는 사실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는 립 브러쉬가 따로 있어요. 립 브러쉬를 바르고 그 다음에 바르시면 훨씬 덜 매트하세요. 그리고 또 하나 팁이 이렇게 바를 때 콕콕콕 찔러 바르면 좀 덜 각질이 부각이 되거든요.
이런 느낌. 뭔지 아시죠? 새침한 그런 이미지를 내고 싶을 때 하는 요런 컬러인데 너무 좀 세서 회사나 어디 중요한 자리에 하고 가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그라데이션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입술 안쪽에만 바르시고 그리고 손이나 면봉, 화장솜 같은 걸로 이렇게 쓱쓱쓱 문질러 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고 어떻게 보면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그라데이션이 되거든요. 윗입술만 보세요. 아랫입술. 요게 촉촉한 느낌이에요. 네, 저는 루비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영화 화양연화의 그런 강렬한 그런 느낌 때문에 좋아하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정말 발색이 끝내주게 잘 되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이 쓰리컨셉의 벨벳 틴트인데요. 쓰리컨셉이 단기간에 이렇게 성장한 데는 진짜 이유가 있어요. 얘는 틴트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밀듯이 바를게요. 이런 느낌. 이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루비오보다 살짝 덜 부담스러운 컬러인데 근데 또 이것도 진하다고 하시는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저는 <laughs> 진하면 진할수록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얘는 사실 진한 편은 아니고 데일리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 컬러는 진짜 좀 다홍 색깔 컬러? 다홍색과 좀 장밋빛 사이에 있는 컬러라 데일리로 하시기에 무리가 없는 컬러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이 컬러만으로도 얼굴빛이 확 환해지거든요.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이 매트한 립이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입술 찢어져, 막 갈라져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. 솔직히 루비오 같은 경우에는 바르면 입술 찢어져요. <laughs> 제 애증의 페리페라. 제가 너무 좋아하지만 또 불만도 너무 많은. 진짜 이거를 페리페라 담당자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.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. 컬러도 너무 잘 뽑고 지속력이 너무 좋아서. 솔직히 이거 페리페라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. 말린 장미 컬러. 좀 포도주 마신 듯한 컬러가 나기도 하죠. 근데 이게 쓰면 쓸수록 냄새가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? <laughs> 아이 참 아시죠? 이거 쓰시는 분들. 그리고 좀 페리페라는 처음에 바를 땐 좋은데 좀 끝으로 갈수록 립밤을 많이 발라줘야 하는 제품이라 제가 너무 좋아하지만 너무 아쉬운 점도 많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근데 파우치에서 <laughs> 절대 빼놓을 수 없다는 거.
이렇게 제 파우치를 그리고 중요한 날 약속이 있으면 꼭꼭 바르는 세 가지 제품을 살펴봤는데요. 오늘 립 관리부터 제품 추천까지 좀 제 나름대로 있어서는 저의 소중한 것들을 공개한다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추천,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